안녕. 과일 바구니를 접어볼까요? 예쁘게 접어서 맛있는 과일을 담아봐요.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하시고 색종이는 삼분의 이만 사용을 해요. 색종이를 삼 등분해서 표시선을 만들어요. 왼쪽을 안으로 접어요. 위에 장을 안으로 접어요. 오른쪽을 반 접어요. 그래서 왼쪽으로 돌려요. 위에 장을, 위에 장을 위로 올려 접어요. 접었던 걸 아래로 펴요. 모서리를 안으로 접어요. 아랫장은 제일 윗장만 안으로 접어요. 아래 맨 윗장을 위로 올려 접어요. 다시 한번 아랫장을 위로 올려 접어요. 모서리를 안으로 접어요. 맨 윗장을 아래로 내려 접어요. 가운데에 손을 벌리며 눌러 접어요.
펼치면서 모양을 잡아요. 그러면 과일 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.